안녕하십니까, 새봄다육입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샤넬입니다. 정말 예쁘고 멋스럽게 생겨서 요 아이 먼저 보고 판매 영상 가겠습니다. 색감 정말 환상적이죠. 샤넬입니다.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보세요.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. 샤넬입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 차례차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아이들 있으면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첫 번째 볼 아이는 클라우드 퀸입니다. 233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생장점부터 해서 금은 좋고요. 예, 입성도 보면은 탄탄하게 이렇게 잘 생긴 아이입니다. 수형 너무 좋죠. 수형 반듯한 수형이고 깔끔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청수 보세요. 클라우드 퀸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7.5cm네요. 233번 클라우드 퀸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는 푸르미르입니다. 234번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만은 금발현 한번 보십시오. 생장점부터 해서 이렇게 전 입장 금발현 좋고요. 잘생긴 얼굴입니다. 옆모습 보시고요. 푸르미르입니다. 푸르미르 이 아이도 뿌리는 보면은 작지만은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6cm죠. 234번 푸르미르 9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요 아이는 킹마리아입니다. 235번이고요. 요 아이 보면은 금녹 색감 한번 보십시오. 비율은 항상적이고요. 너무 예쁩니다. 반듯한 수형이고요. 요 아이는 자구지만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아이입니다.
보면은 잎장도 탄탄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요 아이는 주문하시면은 예, 엄마 잎장 보이시죠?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커팅을 원하면은 커팅해서 보내드리고요. 이 모습입니다. 킹입니다. 잘 생겼죠? 색감도 좋고 크기도 좋고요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정확하게 9cm네요. 보이시죠? 235번 킹마리아 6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킹레드 마리아입니다. 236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전입장 금 발현 한번 보십시오. 금 너무 좋습니다. 생장점에도 금 잘 들었고요. 반듯한 수형이죠. 요 아이는 커팅해서 옆모습 보여드릴게요. 커팅해서 보내드립니다. 통째로 가는 건 아닙니다. 참고해 주세요. 이런 모습입니다. 킹레드입니다. 잎장 전체 복륜이죠. 잘 생겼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를 이렇게 볼게요. 옆에 아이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7.5cm입니다. 236번 킹레드 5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콩마리아 쌍두입니다. 237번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반듯한 수형, 생장점도 금 잘 들었고요. 예쁘게 생겼습니다. 잎장 한번 보세요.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죠. 생장점도 그렇고. 요쪽에 있는 아이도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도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죠. 잘생긴 아이입니다. 콩마리아 쌍두입니다. 옆모습 한번 보시고요. 요 아이 뿌리 한번 볼게요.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전체 사이즈만 한번 볼게요. 약 8cm입니다. 237번 콩마리아 쌍두 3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. 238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예, 생장점부터 해서 전 잎장 보면은 금 잘 들었죠. 보세요. 금은 완벽하고요. 수형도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반듯한 수형입니다. 그리고 보면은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죠. 전 잎장.
잎장을 보면은 동글동글한 한엽 폭이 상당히 넓고요. 잎성도 보면은 요 아이는 도톰하게 이렇게 잎장도 보면은 단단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보셨죠? 뿌리 한번 볼게요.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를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끝에서 끝까지 한 8cm 정도 됩니다. 238번 아메스트로금 저렴하게 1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마릴린입니다. 239번이고요. 요 아이는 보면은 예, 금도 좋지만 반듯한 수형이고 잎장 한엽이죠. 폭이 상당히 늘은 걸 볼 수 있고요. 요 작지만은 전체 잎장 복륜 감싸고 있는 것도 또렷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청수 보세요. 요 아이는 주문하시면은 커팅해서 따서 보내드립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저렴하게 데려다가 정말로 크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색감도 좋고, 그죠? 마릴린입니다. 요 아이 보면은 사이즈 보면은 자구입니다. 3cm 조금 넘습니다. 239번 마릴린 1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번에 보고 있는 요 아이는 행복이 쌩얼입니다. 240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정말로 위에서 봅니다만은 금은 환상적입니다. 금은 완벽하게 물이 들었고요. 반듯한 수형이죠. 보세요. 생장점에 보면은 예, 금 이렇게 잘 들었어요. 복륜 또렷이 감싸고 있고요. 옆모습 한번 보시고요. 행복입니다. 깔끔하게 생겼죠. 요 아이도 보면은 뿌리는 잘 내려져 있고요. 6.5cm입니다. 240번 행복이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마릴린 금입니다. 241번이고요. 요 아이도 항공에서 봅니다만 예, 금 발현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좋습니다. 색감 너무 좋지요. 생장점도 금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. 요 아이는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. 다만 요 아이는 현재 실뿌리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예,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청수 확인하시고요. 마릴린입니다.
깔끔하게 잘 생겼죠. 색감도 좋고 크기도 좋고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요렇게 보면은 7cm가 좀 넘죠. 241번 마릴린 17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는 아이는 설백군생 2두입니다. 242번이고요. 이 아이도 보면은 예, 엄마 입장도 금 좋지만 아이들도 보세요. 금 이렇게 좋습니다. 금 잘 들었고요. 우측 아이 한번 볼게요. 요 보면은 정말로 수형도 좋고 생장점도 금 좋죠. 화사한 금 정말 일품이네요. 요쪽 아이 한번 볼게요. 요쪽 아이 조금 작으면서 예, 앙증맞게 생겼습니다. 수형 좋죠. 2두입니다. 요 사이에 보면은 요렇게 또 하나가 성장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말씀 안 드렸습니다. 2두만 말씀드렸습니다. 설백군생 2두입니다. 설백 필요하신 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저렴하게 데려다가 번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뿌리 보면은 뿌리는 탄탄 내려져 있고요. 사이즈를 보면은 예, 옆에 아이 때문에 조금 많이 가립니다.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5cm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242번 설백군생 2두 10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천대전송 백금입니다. 243번입니다. 예쁘게 생겼죠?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 좀 특이하게 생겼고요. 색감 한번 보세요. 색감 이렇게 좋습니다. 물방울처럼 이렇게 생겼게 보면 생겼죠. 통실통실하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천대전송입니다. 보세요. 정말 예쁘죠? 색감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잘 내려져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4.5입니다. 243번 천대전송 백금 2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행복입니다. 244번입니다. 이 아이도 보면은 예, 수형도 좋지만 크기도 좋습니다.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요. 생장점부터 해서 전 입장 금 좋고요. 한번 보세요. 반듯한 수형이죠. 백복륜 이렇게 감싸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죠.
보세요. 층수가 이렇게 좋습니다. 이 아이는 높이로 봐서 바로 적신 가능합니다. 행복입니다. 이 아이도 뿌리는 잘 내려져 있고요. 사이즈를 보면은 약 7cm입니다. 244번 행복이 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핑크입니다. 245번이고요. 한번 보세요. 요 아이는 수형 안전 별같습니다. 금도 좋지만 반듯한 수형이고요. 핑크빛 복륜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네요. 너무 예쁘죠? 핑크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가 오늘 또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층수 한번 보시고요. 잘생겼습니다. 핑크 마리아. 높이도 좋고요. 정말 예쁘죠? 요 아이도 뿌리는 탄탄하게 내려져 있습니다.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6.5cm네요. 245번 핑크 마리아 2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